고흐에게 쓰는 편지. 나는 지금 당신이 그린 감자를 먹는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어두운 실내에 둘러앉아 가난한 가족들이 식사를 하는 그림이지요. 물론 가난한 사람들을 그리려는 당신의 제작 의도가 마음껏 드러난 작품입니다. 누군가가 그랬지요. 당신은 신을 잃고 그림을 얻었다고. 나는 당신을 빈센트라 부르겠습니다. 내가 오늘 당신에게 편지를 쓰는 까닭은 당신과 동생 테오 사이에 주고받은 편지를 읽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고뇌하면서 그렸던 많은 그림처럼 당신을 좀 더 이해하게 된 것이 그 편지였음을 먼저 고백하면서 말입니다. 빈센트, 당신은 십여 년간 그림을 그렸지만 언제나 당신의 격렬한 마음속을 파랑과 노랑과 보라색으로 채웠지요. 또 인상주의 화가와 일본 판화인 우키요에의 영향도 받았고 고갱과는 애증의 관계도 있었지요. 귀를 흰 붕대로 싸맨 채 무표정한 당신의 자화상. 그림이 팔리지 않는 것보다 세상 사람들의 무시보다 당신이 제일 무서워한 것은 날마다 엄습해오는 고독감이라는 것을 나는 당신의 편지를 읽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격렬한 감정을 당신 자신에 퍼부었고 그런 모습을 보는 사람들은 당신을 미치광이라고 했지요.
결국 당신은 남프랑스의 뜨거운 태양을 그렸지만 정신병원을 들락거리다 총으로 당신의 배를 쏘았지요. 오래전 아침 신문을 보다가 나는 당신의 정신병이 두루장 몇 알로 치료할 수 있는 우울증이라는 것과 그 원인이 당신이 즐겨 마시던 압생트라는 술에 들어있는 테르펜이라는 독성 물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독성 물질이 당신의 시각을 적록색맹으로 만들었고 노랑과 파랑에 민감하게 해서 당신의 말년 화폭을 채우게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당신은 우울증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런 강렬한 색채를 선호했는지도 모릅니다. 빈센트, 당신은 미치광이도 저주받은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세상의 편견과 몰이해 때문에 무척 외로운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지금은 당신이 살았던 그런 세상은 아니지만 아직도 그런 편견과 몰이해가 남아있어 가슴이 답답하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이 납니다.